S9 2화는 가면 줄걸요? 토끼랑 전구랑 또 누구 있냐? 프레디. 좀 이제 최근에 나온 애들이 이제 2환생 때 그 몸뚱아리 주고 3환생 때 얼굴을 주더라고요. 마이어스 같은데? 아, 토끼네. 빌 발자국 소리 은근 크네. 가면 대신 상의 줬다고? 왜지? 바뀌었나 그냥? 이번에? 아예? 싹 다 바뀌었나? 얼굴이 가면인데. 아, 얼굴 저거 그 이벤트 가면 끼고 있다, 토끼. 환생해도 피 안 묻은 옷 입을 수 있나요? 그냥 옷만 주는 거지 저기 자기가 골라 입는 거예요. 예. 그 인벤토리 창에 그냥 들어와만 있고 자기가 원할 때만 입을 수 있습니다. 루인이 없네. 한 방 있나? 환생하면 기분이 좋습니다. 인정합니다. 삼환생 할 때 이제 기분이 제일 좋죠. 살인마들. 빨리 빠지자, 이 자리에서. 아우, 아우, 시끄러, 아우, 시끄러. 너무 시끄러. 뭐야, 왜 따라와, 친구야. 근데 애들 스트레스 잘한다. 왜 안 걸리냐, 한 명도. 스트레스 잘하네. 환생하면은, 뭐, 자기가 그냥 원하면 하는 거고. 피떡옷을 원하면 하는 거고. 근데 데바데 좀 오래 할 거면은 얻어놓는 것도 괜찮죠. 앉아있는 퍽 같은 거 효과 뭐냐고요? 아, 저거 비질이라고 해가지고, 이번에 새로 나온 프레디, 저거, 프레디랑 같이 나온 생존자, 스미스 퍽. 탈진을 20% 빠르게 줄여줍니다. 쿨타임을. 내 옆에 있는 애 누구지? 발전기 잘 돌리네. 맞아, 그때 한 번쯤은 환생했어야 됐죠. 상의가 너무 탐나. 아니, 상의 하의 얼굴 다 탐나가지고, 그때는. 다른 쪽에 발전기 안 키는 것 같다. 우리 둘만 키는 것 같아, 발전기? 아닌가?
지금 나랑 이 왼쪽에 있는 빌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다 키고 있는데? 님 대머리 좋아함? 어우야. 아니, 왔다, 왔다, 왔다. 근처 왔다. 아닌가? 아니다, 아니야. 토끼 어떡하냐? 한 명도 못 봤네, 생존자 지금. 저쪽에 지금 발전기 하나 켰네, 애가. 다른 애가. 아니, 근데 한방퍽 있을 수도 있어, 지금. 야, 빌 대신 맞아주기 지렸다, 야. <laughs> 야, 멋있다, 야. 와, 저걸 대신 맞아주네. 야, 감동이다. 손자 같아서 그렇다고? 그런가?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? 얘들 한 개만 켜줄래, 발전기? 한 개 남았거든? 나 따라온다. 딱 한 개만 켜줄래, 얘들아? 이게 다 킨 거 있네. 아, 아직 안 켰네. 아, 아직 세 칸이네. 이러면 좀 곤란한데. 한니발 렉터님, 반갑습니다. 어우, 씨. 그만 따라와. 근데 우리 팀 스탯 잘하고 발전기 잘 돌리네, 애들. 살인마가 저기 없나봐. 그 추노퍽이 없나봐. 야, 할배? 할배 안녕? 할배가 두 명이네? 누구지? 도끼를 왜 안 던질까, 근데? 어우, 씨. 나 커버 겁나게 쳐주신 할배가. 뭐냐? 시청자인가? 몇 칸이냐고. 아, 안 돌려, 발전기. 다 돌아가는데. 너 좀만 만져봐, 얘들아. 어? 좀 있으면 켜질 것 같은데, 저거 좀만 만지면은. 아, 이거 거리 좁혀진다, 이거. 안 되겠다.
판지 존나게 많다, 개꿀. 도끼 없는 것 같은데, 지금? 도끼? 도끼 없는 것 같아. 다 썼지? 한방 도끼인가? 아닌데? 아까 맞아봤잖아, 도끼. 한방 도끼 아닌데. 뭐지? 왜 도끼가 없지? 아, 야야야야. 아싸, 아드 개꿀. 엔듀링 있는 것 같다. 뭐야? 한방 터졌네? 아이고, 씨. 어째. 뭐가, 뭐, 폭죽놀이 하나봐, 어디서. 폭이 다 터지는데. 어떡해. 한 방이 터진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양양이님 반갑습니다. 예, 문이다. 아까 나 백업 쳐준 <clears throat> 친구가 사픽이지? 사픽필. 루인이 아니었으니까, 호프에다가, 한방에다가, Enduring 꼈나? 스텔스 발전기가 제일 무서운 이유 중 하나가 이겁니다. 예. 살인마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애들. 아, 살인마를. 쫓기고 있나? 여기 반대문 어디 있니? 저기 빌 온다. 안녕. 너 아까 걔니? 아까 걘가? 누구지? 어우, 씨. 쫓기고 있네. 쫓기고 있네. 잘 도망가는데? 야, 문 저쪽이야. 야, 어디가? 야, 그 반대문 거기 아니야? 저로 가면 문 아닌디? 어머, 어머, 어머. 와, 리무진 봐. 와, 할배 두 명이서 리무진 하고 있다.
왜, 나라, 왜 풍아, 왜 그래, 왜 그래? 뭐야? 아니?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날고 있는데, 풍이가? 와, 뭐야. 뭐야, 풍이 막 날아오르는데? 강정했다. 아니, 아무리 기분이 좋아도 왜 날아, 거기서야. 오, 씨, 버그 개많네, 데바데. 생각보다. 나 아까 백업 찾았던 친구 대린인데? 일본인인데, 풀타임이 그렇게 높지 않아. 부캐인가? 이 친구인가? 아까 필 누구였지? 이 친구였나, 이 친구였나? 일단 이 친구는 매그고.